자, 십오 번입니다. 십오 번. 아유, 찍었었는데 다 날라갔어요. 다시 찍어야 돼요. 자, 십오 번인데요. 자, ln, 에프엑스는 ln 도함수를 에프엑스다라고 되어 있죠. 그럼 일단 미분해야 되겠죠. 미분. 그래서 에프프라임엑스는 에프프라임엑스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하면은 x분의 일 해서 더하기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빼기 일, 이거 미분할 거니까 사라질 거니까 에프프라임엑스가 엘엔엑스가 되는 거예요. 엘엔엑스. 그때 그 역함수를 지엑스다라고 했었으니까 우리가 지엑스는 엘엔엑스를 우리가 이제 이거 역함수는 이엑스제곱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럼 이제 integral, 자, 지엑스가 이엑스가 될 거니까 요 자리에 이의 x 빼기 일 dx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그리고 에이치엑스 더하기 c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요걸 적분할 건데 적분상수 c는 적분상수다라고 나와 있으니까요. 얘를 어차피 적분하면은 이엑스 빼기 일 더하기 c가 될 건데 얘랑 얘랑 같을 거니까 결과적으로 에프엑스는 이의 x 마이너스 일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에프일이 에이치일이 이다라고 했으니까 여기 h에다 일을 대입해보세요. 그럼 일 나오잖아요. 그죠? 그럼 이제 에이치를 구하라고 했었으니까 결국에 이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십육 번입니다. 자, 에프프라임엑스가 지엑스랑 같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여기 부분을 보시면 얘를 이제 에프프라임엑스로 바꿀 수 있겠네요. 에프프라임엑스. 좀 공부를 하신 분들은 좀 감이 오시겠죠? 그 다음에 integral a부터 b까지의 자, 여기 에프엑스가 있고요. 자, gx 자리에 에프프라임엑스가 들어갈게요. 이렇게. 그럼 이제 곱하기 꼴로 되어 있죠. 곱하기 꼴. 그럼 이 곱하기 꼴로 되어 있으면 두 피적분 함수가 곱하기 꼴이면은 분명히 무슨 함수, 무슨 적분법, 부분 적분법 아니면 치환 적분법인데 그 부분 적분, 치환 적분법은 미분된 모습이, 그죠? 바깥에 옆에 보이면은 치환 적분법. 그렇지 않을 때는 부분 적분법이다라는 얘기죠. 근데 지금 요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에프프라임엑스잖아요. 그래서 요 모습이 보이고 있네요. 그래서 치환 적분을 쓰게 써야 되겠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를 t다라고 치환할 거고요. 그 얘를 미분하면은 에프프라임엑스 디엑스가 디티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정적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범위를 조심하셔야 되겠죠. t에 대한 범위를 새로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x에다가 a를 대입할 거니까 여기 변수들이 x였었잖아요. 그래서 에프에이가 될 거고요. t의 범위가 그 다음에 에프비가 되겠네요. 근데 에프에이는 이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이가 되겠고요. 에프비는 사다라고 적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integral 여기가 이부터 사까지로 바뀌는 거고요. 여기는 t의 dt가 되겠죠. 왜냐면은 여기 에프프라임엑스 디엑스가 디티였으니까 요만큼이 디티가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걸 t로 바꿨던 거고요. 자, 그럼 얘를 이제 적분만 해주시면 돼요. 이분의 일 t의 제곱이고요. 이부터 사까지 들어가겠고요. 자, 이분의 일 윗끝 대입한 식에서 아래끝 대입한 식을 뺄 거니까 정답은 육이 나오겠습니다.
자, 칠 번, 십칠 번의 연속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돼, 에프엑스는 이렇게 나와야 돼. 복잡한데 또 요 부분이 어차피 정적분한 결과 윗끝 아래끝이 상수항인 거니까 이 결과는 무조건 상수값이 나오니까 얘를 이렇게 a로 치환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오엑스 코사인 x 더하기 a라고 놓을 수 있겠고요. 우리가 이제 요걸 활용하는 거니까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의, 자, ft 자리인데 요 에프엑스가 이렇게 있으니까 얘네들을 다 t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코사인 t 더하기 a dt 이렇게 바꾸면 됩니다. 요 결과가 a와 같다 이런 얘기죠. 이거 빼먹으시면 안 돼요. 자, 그럼 이제 요거를 이제 적분하게 되면 되는데, 자, 이렇게 뜯어서 할게요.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의 오티의 코사인 t의 dt 플러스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의 a dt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 결과가 a와 같다. 자, 그럼 이제 여기 부분을 보면은 또 곱하기 피적분 함수가 이제 두 다항식의 곱, 여기 곱하기 꼴로 되어 있죠. 두 함수의 곱하기 꼴로 되어 있는데, 자, 미분친 게 보이는 게 아닌 거니까 이때는 이제 부분적분을 쓰시는 거예요. 그래서 부분적분 쓰는 방법은, 자, u는 u'는 v는 v'을 쓰신 다음에 요 자리는 적분하기 쉬운 거, 요 자리는 미분하기 쉬운 걸 먼저 적는 거예요. 두 함수 중에서. 얘는 다항함수고 얘는 삼각함수잖아요. 그래서 지삼다로 기억하셔야 되고, 지수 쪽으로 갈수록 적분하기 쉬운 거니까 여기 부분이 코사인 t가 들어가야 되겠고 여기는 오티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그래서 코사인 t를 적분하시게 되면 사인 t가 되는 거죠. 그리고 오티를 미분하면 오가 되겠고요. 자, 순서는 이렇게 적는 거죠. 그리고 요때는 integral 붙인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이제 적분을 하겠습니다. 얘를 해보니까 오티 사인 t가 되고요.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들어가겠고, 빼기 integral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의 오 사인 t dt가 되겠고요. 요 뒷부분은 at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요게 a와 같은 겁니다. 그래서 요 이분의 파이를 대입해 보시면 이분의 오 파이가 나오겠고요. 사인 이분의 파이는 일이잖아요. 그래 어차피 윗끝 대입한 게 이분의 오 파이인데 아래끝 영 대입하면 영인 거니까 요 계산한 결과는 이분의 오 파이가 나와요. 그리고 요 부분을 다시 또 이제 적분을 해줘야 되겠죠. 여기 부분을. 자, 적분하시게 되면은, 자, 사인을 적분하면은, 사인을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여기 빼기가 있고요. 요걸 적분하면 마, 오, 마이너스 오 코사인 t가 될 건데, 그 마이너스가 바깥으로 튀어나올 거니까 플러스 오가 될 거고요. 여기는 오 코사인 t 이렇게 적겠습니다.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그리고 더하기 여기는 이분의 파이 a라고 적을 수 있겠고요. 영 대입하면 어차피 영인 거예요. 그래서 a 이렇게 되겠네요. 자, 이제 요거를 정리해 주시면 되는데, 어, 자, 이분의 오 파이 그리고 더하기 자, 코사인 이분의 파이는 영이잖아요. 그래서 윗끝 대입한 결과는 영이고요. 아래끝 대입한 결과는 오가 되겠네요. 그리고 이분의 파이 a는 a가 나오겠고요. 어, 우리가 이제 일단 a를 구하면 되죠. 그래야지만 에프엑스가 완성이 되는 거죠. a를 몰랐었으니까. 그래서 a를 묶겠습니다. 근데 일단 이를 다 곱할게요. 오 파이 마이너스 십은 파이 a는 이에이가 될 거고요. 어, 여기가 더하기네. 이렇게 되겠고요. 자, a를 한쪽으로 이항할 거면은 일로 이항하겠습니다. 그래서 파이 마이너스 이의 a는 십 마이너스 오 파이가 될 건데, 지금 여기를 지금 어, 마이너스 오 파이로 오를 묶을 수 있겠죠. 그럼 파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네요. 그 얘랑 얘랑 같은 거니까 결국에 a 값은 마이너스 오가 나옵니다. 그래서 요 자리에 a 자리에다 집어넣으시면요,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오엑스 코사인 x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요. 에프영을 구하라는 얘기니까 코사인 영은, 코사인 영은 일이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가 영인 거니까 어차피 영이고 빼기 오니까 결과적으로 마이너스 오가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 십팔 번입니다. 자, 에프엑스 역함수를 f inverse x에 대해서 라고 되어 있으니까 일단 역함수를 구하셔야 되겠네요. 그래서 구한 다음에 이 자리에 그 역함수를 집어넣으시면 돼요. 그럼 얘를 이제 y라고 생각하신다면은, 자, y는 이의 x 마이너스 일이 될 거고요. 우리가 이제 역함수를 구할 때는 x에 대해서 정리를 일단 해줘야 돼요. x는 이런 형태로 바꿔주시고요. 이렇게 x는 뭐뭐뭐 이렇게 바꿔주신 다음에 결과적으로 이쪽에 이제 y에 대한 그 식이 있잖아요. 그 x하고 y 자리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얘는 이의 x는 y 더하기 일이 될 거고요. 자, x의 정리가 될 거니까 y는 ln y 더하기 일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리고 나서 x는 이렇게 정리가 됐잖아요. 그럼 이제 x랑 y의 자리만 바꿔주시면 되고요. 요게 역함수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그 요게 이제 f inverse x가 되는 거예요. f inverse x다. 그러면은 지엑스는 integral 어, ln x 더하기 일 디엑스가 될 거고요. 그 요거 적분만 해주시면 되는데, 일단 우리가 앞에서 앞전에서 integral ln x 디엑스를 적분하면은 x ln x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x 더하기 c로 적분이 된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기가 x건 x 더하기 일이건 상관이 없어요. 만약에 이면은 이분의 일이 튀어나와야 되겠지만, 그 여기 앞에 있는 x의 개수가 일이면은 그냥 요렇게 동등하게 동일하게 풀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적분해 보시면요. 적분해 보시면 x 더하기 일 ln x 더하기 일 빼기 x 더하기 일 더하기 c다라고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영을 구하라고 했었으니까 지영이 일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지영을 여기다 대입하시면은 일 곱하기 ln 일은 영이잖아요. 영 빼기 일 더하기 c가 일과 같다 이런 뜻이고요. 그럼 결국 c 값이, c 값이 이가 나오겠네요. 이. 그럼 이제 에프엑스가 완성이, 지엑스가 완성이 된 거죠. 요 자리가 이제 이로 대처를 시켜 주시고요.
어, 자, 이제 g의 이 마이너스 일을 구하는 겁니다. G의 이 마이너스 일 다 왔어요. 자, 여기다가 x가 이 마이너스 대입할 거니까 이가 나올 거고요. 여기는 ln 이만 남죠? 그러면 일이네요. 일 빼기 이 마이너스 일이면 이만 남을 건데 이가 될 거고 더하기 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래서 얘랑 얘랑 사라지겠죠. 그래서 결과는 이가 나오겠습니다.